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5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사용하셔서 저와 함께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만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예레미야 25장 1절에서 26장 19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디도서는 2장 14절에서 3장까지입니다. 25장은 우리에게 유다의 백성들이 유다 백성에 대한 예레미야 예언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26장은 이러한 예언의 결과, 그들의 종말을, 그들의 결과를 예언한 예레미야에 대한 유다 백성의 반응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저기에 1절과 2절은 우리에게 이 예언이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13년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전 607년에 느부갓네살 왕이 왕권을 잡았죠. 그 다음 해에 이 왕은 유대를 치기 시작합니다. 결국 유대 민족을 사로잡아가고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그렇게 포로 잡아가게 되죠. 결국 그들은 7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됩니다. 저기에 예언이 세 가지 방면이 있는데요. 첫째는 바벨론을 보내서 결국 그들을 칠 거라는 예언이고요. 70년 동안 포로를 삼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70년 후에 바벨론 왕을 징벌하고 영원히 황폐하게 한다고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모든 열국을 다 징벌하십니다. 이것이 25장의 내용입니다. 26장은 이러한 그들의 운명에 대해 말한 예레미야가 말한 내용에 대해서 유다 백성의 반응인데요. 여기 1절에서 26장 1절에서 7절은 예레미야가 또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은 유다왕 요시야 즉위 초기에 한 말인데요. 여호와의 집들에서 악한 길에서 돌아서라고 변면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선지자들과 모든 방백들은 예레미야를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붙잡아서 그는 반드시 죽을 거라고 죽음으로 위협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정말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방백들 앞에 말할 기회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26장 14, 15절에 보라, 나는 너희 손에 13절이 맞습니다. 26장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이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자, 이런 말을 듣고 방백들은 돌이켜서 제사장에게 말합니다.
제사장에게 예레미야가 이렇게 죽을 죄를 죽기에는 합당하지 않다고 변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백들이 도왔죠. 그뿐만 아니라 장로 중에 몇몇 사람이 도왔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말을 한다면, 하나님을 위해 참된 하나님에게서 준 말씀을 할 때 많은 박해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은 돕는 사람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방백을 일으키고 또한 장로 몇몇을 통해 말을 합니다. 여기 장로는 히스기야 왕 때에 미가가 예언한 걸 가지고 비유를 역사를 가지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미가가 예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자, 여기서 이러한 예언은 이스라엘이 이러한 시온이 밭같이 되고 예루살렘 성이 정말 몰락하고 또한 성전이 산당이 숲이 된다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이방이 친다는 걸 말하죠. 이러한 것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 왕은 이러한 말을 듣고 돌이켰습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이렇게 돌이켜서 결국 재앙을 피하게 됐죠. 이런 말을 듣자, 장로의 이런 말을 듣자 결국 그들은 돌아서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선지자를 이렇게 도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디도서 2장에 왔습니다. 2장 15절에서 보면은 모든 권위로 권유하고 책망하라고 말합니다. 아무에게도 업신여김을 당하지 말라라고 여기서 디도를 권하고 있죠. 근데 3장에서는 우리에게요, 합당한 질서를 얘기를 하면서 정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 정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은 관원들, 그죠? 권세자들에게 복종하고 비방하지 말랍니다. 어떠한 상황의 정부이든 우리는 복종하고 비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에 우리도 어리석고 불순종하고 한가운데 있었고 속은 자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욕망과 향락의 노예가 되었고 악의와 시기로 세월을 보낸 자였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었지만 구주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3장 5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요. 이러한 구원에 대해서 여기 바울은 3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구원을 얘기하면서 여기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중생의 씻음, 이것은 새로 남의 씻음이죠. 성령의 새롭게 하심. 여기 새로 남의 씻음이라는 말은요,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말한 거듭난다는 단어하고 다릅니다. 헬라어가 달라요. 여기서 말한 새로 남은 계시록 19장 28절에서 말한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라는 내용에서 세상이 새롭게 되는 것, 곧 천년왕국의 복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새롭게 됨, 새로남, 이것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새로남의 씻음은 한 종류의 이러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전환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새로남은 이러한 전환의 하나의 시작입니다. 하나의 시작이죠. 옛 창조에서 새 창조로의 하나의 전환의 시작이 바로 여기서 말한 새로남의 씻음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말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이러한 전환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을 통하여 우리의 생명이 재조성되고 개조되고 또한 바뀌게 됩니다. 저기서 한 가지 우리는 이 전환, 이러한 옛 창조에서 새 창조로의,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의 이러한 전환의 과정에 무엇이 또 포함됐는가를 얘기하겠습니다. 세 가지가 포함되는데, 그래서 로마서 6장 3절 5절에서 말한 침례가 포함됩니다. 침례가 하나의 전환이죠. 두 번째, 고린도서 3장 9절에서 11절에서 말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 이것이 또한 포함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로마서 12장 2절과 에베소서 4장 23절에 말한 생각이 새롭게 됨으로 변화를 받는 것, 이 모든 것이 일종의 전환입니다. 옛 창조에서 새 창조로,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남의 씻음과 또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의 차이가 뭔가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남의 씻음은 뭘 말합니까? 새 사람에 속한 옛사람에 속한 옛 본성에 속한 모든 것이 다 씻어진다는 것입니다. 옛사람에 속한 옛 본성이 씻어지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 성령의 새롭게 하시면 뭘 말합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어떤 것, 새 사람에게 속한 신성한 본질이 우리 존재 안에 이렇게 나누어져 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안에 분배되는 것을 말하죠. 한 면에서는 옛 사람에 속한 옛 본성은 씻어지고 또 한 면에서는 적극적으로 우리 안에 새로운 이러한 본질, 신성한 본질이 우리 안에 새로 넣어주는 것이 여기서 말하는 두 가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로 남의 씻음은 옛사람에 속한 옛 본성을 씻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이 새롭게 하심은 새로운 신성한 본질을 우리 안에 분배해 놓는 것입니다. 자, 결국 우리는 옛 상태에서 새 상태로, 옛 사람에서 새 사람의 상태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러한 전환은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일생 동안 이루어지는데요. 우리가 완전히 새 창조가 될 때까지 이런 것이 계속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새롭게 됨의 씻음과 또한 새로 남의 씻음과 성령의 씻음을 매일 순간순간 체험하기 바랍니다. 자, 9절에서 11절은 분열하는 사람에 대하여 한두 마디 권하고 거절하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전환의 시작을 가졌죠. 새로 남의 씻음을 통하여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가졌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생활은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통하여 계속 이러한 전환을 갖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새 사람의 완전한 상태, 새 창조의 완전한 상태에 이르게 될 겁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